러시아 왕자 블라디미르의 개종 주 118년. 10세기의 비잔틴 제국은 콘스탄티노플 수도로 발전된 군사력을 동원해 아랍인들에게 빼앗긴 땅을 되찾고 지중해와 소아시아에 있는 옛 영토의 대부분을 회복했습니다. 바실 2세에 이르러서는 비잔틴 제국의 정치와 군사력이 했습니다. 예술과 문화도 최고의 발전을 이루고 콘스탄티노플의 학교는 미래의 대학의 터를 놓은 셈이었습니다. 이때 비잔틴 제국의 절정기였고 교회도 아예 공인하며 많은 유익을 얻게 됐습니다. 이 시기 그리스도 종교의 가장 큰 성공은 러시아가 기독교로 개종하도록 한 일이었습니다. 989년에서 1917년 볼셰비키 혁명이 있기까지 러시아의 종교, 예술 등 모든 문화는 비잔틴의 영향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처음 기독교를 받아들이는 시도는 키예프의 왕 이골이 죽은 후 왕태후 올가에 의해서였습니다. 러시아의 기독교가 수용된 것은 올가의 손자인 블라디미르에 의해서였습니다. 블라디미르는 이교도로 여러 신전들을 지었을 뿐 아니라 완전한 잔인한 자, 배반자 등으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거기다가 5 아내와 800명의 궁녀를 거느린 방탕한 통치자였습니다. 그가 전쟁에 나가지 않는 날에는 언제나 사냥을 하고 향연을 베풀어 즐기는 생활을 했습니다. 이런 통치자가 그의 백성을 기독교로 인도하시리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렇듯 상식적으로 기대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난 사실을 교회사에서 종종 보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통치자처럼 블라디미르도 그의 백성이 만족하며 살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백성에게 하나의 종교를 갖게 함으로 이를 누릴 수 있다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는 하나의 종교를 택하기 위해 이슬람교, 유대교, 로마 카톨릭, 그리스 종교의 대표자들을 키예프로 초청하여 각기 자기 종교의 우수함을 설명케 했습니다. 콘스탄티노플에 갔던 특사들은 성 소피아에서 진행되는 예배의식의 장려함에 압도당하고 돌아왔습니다. 특사들은 다음과 같은 보고를 했습니다. 땅 위에서는 그런 장엄하고 화려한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에 있는지 땅에 있는지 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어떻다고 표현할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아는 것은 그들의 예배가 모든 다른 곳의 예배를 능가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그 아름다움을 잊을 수 없습니다. 전통에 따르면 블라디미르는 이 보고를 듣고 예배 의식의 아름다움 때문에 그리스도 종교를 택했다고 합니다. 988년 블라디미르가 세례를 받게 되고 그의 12 아들들도 그를 뒤따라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는 세례를 받은 다음에 동방 황제 오토 2세의 처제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비잔틴 제국에 복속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리스도 종교의 예배의식은 화려하고 아름다워서 그의 매력을 느낀 러시아인들은 설교보다도 예배의식에 더 큰 의미를 두게 되었습니다. 블라디미르가 세례를 받은 후 러시아인들도 그들의 정치적 지도자를 따라 옛 종교를 완전히 버리고 기독교로 되었습니다. 집단적 개종이 깊이 있는 변화를 가져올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종교의 수도사들이 끊임없는 노력과 도움이 러시아인들을 새로운 종교로 인도하는 데 큰 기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러시아 교회는 슬라브 민족의 사도들인 에소의 그릴 황제로 인해 마침내 그를 자신들의 언어인 슬라브어로 된 예배 의식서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러시아인들은 블라디미르의 그 후계자들이 지은 아름다운 교회당에서 자신들의 언어로 집행되는 아름다운 예배 의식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개종 후 그의 생활 방식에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비잔틴 제국 황제의 처제와 결혼하면서 그의 5 아내들을 내보내었습니다. 나아가 그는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들을 돌보았습니다. 새 종교 보급의 촉진을 위해 학교와 교회들을 세웠고 그의 아들 야슬로브가 그를 이어 성경을 슬라브어로 번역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러시아는 차츰 미개함에서 벗어나 거의 1000년간 지속된 새로운 기독교 문명의 시대를 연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설교 중심이 아닌 예배식 중심의 그리스도 종교가 정착해 러시아의 기독교는 바실리의 세력과 싸우는데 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20세기 초 공산주의 혁명의 길을 막을 수 없었고 공산 세계에서 풀려난 오늘도 화려한 의식만 집행하는 형식적인 교회로 남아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